안녕하세요. 세상 신기한 특회기, 여기는 말방구 실험실입니다. 오늘은 핫한 소식을 한번 준비해봤는데요. 바로 총 상금 1억 원에 빛나는 별별화성 공모전이 그것입니다. 인구 100만의 대도시 화성, 별게 다 있는 별천지 화성이죠. 동탄 신도시를 비롯한 화성에서 즐기는 일상 라이프, 제부도 해상 케이블카, 비봉습지, 전곡항 등 자연이 어우러진 낭만 여행, 수소 충전소는 물론 전기차 경험담 등으로 친환경 미래도시 체험까지 모든 것이 가능한 별천지 화성. 이번 공모전의 총 상금 규모는 무려 1억 원인데요. 공모전 최대 규모라 할 수가 있습니다. 대상은 무려 1,000만 원, 참가만 해도 3만 원 상품권이 지급되는 그야말로 혜자로운 공모전이죠. 참가 방법은 아주 간단한데요. 대한민국 남녀노소 누구나 성인, 청소년 할 것 없이 화성의 곳곳을 담아낸 영상이나 이미지를 촬영해 유튜브, 인스타그램에 올리면 끝이 납니다. 고가의 DSLR 카메라가 없더라도 이처럼 스마트폰만 있으면 누구나 참여가 가능한데요. 그럼 과연 영상 주제는 뭘까요? 첫 번째는 화성에서의 삶과 일상을 보여주면 됩니다. 화성시 특산물로 만든 요리, 먹방도 괜찮고 동탄 호수공원을 산책하셔도 좋습니다. 나만의 맛집, 가게, 화성생활 꿀팁도 모두 가능합니다. 두 번째는 화성으로 떠나는 여행인데요. 제부도, 전곡항 등 화성시의 다양한 여행지를 담아주시면 됩니다. 나만의 화성시 하프를 보여주세요. 세 번째는 반려동물과 놀기, 수소 충전소, 전기차 경험담 등 미래도시 화성의 이야기를 담아주셔도 좋습니다. 접수 기간은 2022년 6월 2일부터 9월 19일까지 일반인 또는 청소년으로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. 별별천지 화성 곳곳을 탐험하며 상금까지 쟁취할 수 있는 이번 기회, 별별화성 공모전, 이번엔 여러분이 주인공입니다.